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12월 이제 9일인데요. 12월 12시 넘어서 9일입니다. 한 주 사이에 너무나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뭐 여러분도 많이 마음 아프셨고 저도 좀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많이 아팠고 여하튼 신속하게 일단 계엄은 해제됐지만 이 영향이 이제 앞으로 좀 클 것 같습니다. 많은 유튜브 보시면서 경제에 미칠 영향 보셨을 텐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아는 뭐 짧은 지식이지만 저 관점에서 또 여러분 한번 설명해 드리고, 이게 또 부동산 시장이 며칠 사이지만 요새 부동산 뉴스가 거의 쏙 들어갔죠. 뭐 시장 체크하는 거 제가 여러분 지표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볼게요. 여러분 일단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데모하고 이러던 때 학교를 다녔었기 때문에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그리고 제 선배님들도 다 아실 거고 이런 일은 대한민국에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전쟁터로 밀려나가고 이런 생각을 한다는 자체는 그건 거의 뭐 인간이 아니죠. 자기의 정권 유지를 해서 그거를 뭐 북한하고 국지전까지 뭐 획책했다라는 기사까지 있는데 또 화가 날라 그러네요. 여하튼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이 바로 이제 기사들이 계속 뭐 외신에서 두드려 맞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여기 영어로 돼 있죠. Politics에서 이 prove, 결론은 prove입니다. 증명됐다. 뭐가? Korea discount가 이번 일로. 그리고 이제 이코노미스트에서는 이렇게 썼죠. 윤석열, 대한민국의 윤석열은 사직하거나 탄핵당해야 된다. 탄핵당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그런 스토리고, 로이터에서 이제 그 미국의 국무부 장관이 이제 트럼프는 요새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여러분 기억에 트럼프가 예전에요. 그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죽은 정부하고는 대화 안 한다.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일단 미 국무부 부장관, 장관이 아니라 커트 캠벨이라고 있는데 이 양반이 이렇게 썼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보시면 빨갛게 박스 쳐놨잖아요. 제가 South Korea President 윤석열 badly misjudged. 그러니까 완전히 오판했다 이거죠. 심각하게. 그 결정은 계엄령 선포라는 아주 나쁜 판단을 내렸다. 이건 심각한 문제이며 불법적이다라고 아예 박아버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이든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죽은 정부하고 얘기 안 한다 그랬기 때문에 뭐 언급할 가치도 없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국무부 장관 시켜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나마 이제 계엄이 해제됐는데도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다 보셨겠지만 태국 환전 거부당하고 많이 좀 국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리고 중동 왕족도 방한 취소하고 스웨덴도 뭐 깨졌고 키르기스탄 뭐 왔다가 뭐 도망가듯이 갔고 뭐 여러 가지로 좀 문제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지금은 고립되는 한국 외교. 여기 예전에 여기 이런 표현 있잖아요. 트럼프 죽은 정부와는 대화 안 한다. 이게 트럼프 재직 시절에 한 얘기입니다.
이때도 이런 얘기를 했고 죽은 권력과 상대 안 한다. 뭐 이런 거, 이런 개념을 보시면 지금 대한민국은 트럼프한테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좀 안 좋습니다. 경제에 도움이 안 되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보시면 급하게 터지자 이 금융위원회와 한국은행이 좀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최상목이 오랜만에 그나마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아니면 뭐 박살날 뻔했으니까요. 10조 증시안정펀드하고 40조 채안펀드, 그러니까 채권안정펀드라고 하죠. 펀드를 돌리고 마진콜 방어 대책 바로 발표하고 빨리빨리 했습니다. 금융위가. 한국은행은 그 RP라고 그러죠. 환매 조건부 증권을 매입하겠다. 그러니까 다들 이제 자금 유동성이 이제 갑자기 경색되면 경제에 지금 영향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가 돈 빌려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운데. 국민연금과 스왑해서 500억 불 한국은행 했었잖아요. 이거 사실 우리 돈인데 이거 계산하면 한 70조 됩니다. 500억 불이면 1,400원 계산하면. 지금 뭐 1,420원 됐는데 뭐 스왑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결국은 국민들 돈으로 지금 환율 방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연금이 손해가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냥 들고 있었으면 되는데 그거 하는 나라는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이 묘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1억 달러를 갖다가 국민연금이 일단 먼저 매입을 하는 겁니다. 1320원에 그때 계약했는데 해가지고 스왑 포인트라 가지고 정해가지고 1년 뒤에 이제 스왑을 하는 건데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럼 스왑 포인트 적용하면은 하여간 우리 돈으로 이렇게 환율 방어를 하는 자체가 국가의 뭐 어떤 어려움도 이해되지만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건 뭐 이해가 되시겠죠. 이렇게 경제 상황이 녹록지 않다. 이렇게 스왑 포인트 이렇게 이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스왑 포인트 감안해서 나중에 이제 지급하는데요. 손해 안 보겠다는 얘기인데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손해 보는 꼴이 됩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환차익 환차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를 좀 감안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만약에 국민연금이 그냥 들고 있었다라 국민연금은 이거 뭐 외환담보가 안 해도 되거든요. 이게 누가 얘기한 거냐면 기재부 애들이 한 거예요. 기재부. 추경호 이 인간이 한 거예요. 추경호. 제가 옛날부터 추경호 이거 사람 좀 이상하다 그랬잖아요. 하여간 사고 쳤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런 류의 하나인데 국민한테는 좀 피해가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환율 변동성이 아직 이제 오늘 아침이죠. 아침에 이제 보면 알 것 같습니다. 물론 뭐 12월 3일 4일도 그때 돈을 퍼붓는데 국민연금 달러로 갖다 퍼붓습니다. 퍼붓는데 제가 볼 때 퍼부어가지고 만약 1430원 40원 다시 치면 이건 정말 대한민국 장기전됩니다. 우리 이 대한민국 경제에 좀 어려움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빨리 정치하는 사람들이 잔머리 쓰지 말고 국민들 위해서 결정하면 충격 빨리빨리 완화될 텐데, 그 계엄 해제만 될 때, 해제만 바로 됐을 때만 해도 전 세계가 또 박수 쳤잖아요. 그때 바로 정리했어야 되는데, 뭐 어느 당이라고 제가 얘기는 안 하겠지만 웬 더 얘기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한 국가에 있는데, 우리 가족도 있고, 그다음에 뭐 출퇴근하거나 뭐 학교를 다니면 학교가 있고, 조직, 단체, 집단 이런 개념이잖아요. 우리가 사는 어떤 그 우리가 삶을 사는 모습에서 우리 주위에 있는 환경이죠. 그러면 우리 정치가 지금 상태가 어때요? 안 좋잖아요. 좀 오래 갈 거지 않습니까? 경제는 어때요? 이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그렇잖아도 트럼프 때문에 관세 부담 때문에 수출 전략 다시 짜고 막 정신이 없는 판에 이게 또 코리아 디스카운트에 또 직격탄을 날려가지고 주식시장에 많은 피해를 주고 있잖아요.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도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계실 텐데 참고 견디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지금 신용을 안 썼다라면 끝까지 들고 가십시오. 그 공포심이 절대 팔 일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 문화인데, 사회는 갈등이 좀 벌어졌는데 뭐 갈등도 아니죠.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당연히 탄핵 찬성해야 되는 것이 상식이고, 뭐 헌정을 유린한 사람들을 뭘 볼 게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나쁜 사람 잔당들과 정의롭고 상식적인 민주 국민들과의 어떤 시간이 이제 대치 시간이 되는데, 대치가 되겠습니까 이게? 자, 문화가 있고, 문화는 사실 뭐 잘 되고 있죠. 한국 한류 문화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제 환율하고 물가가 이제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머리 아플 겁니다. 한은 총재가 금리 인하 쓸데없이 깜짝이나 해가지고 그냥 그렇잖아도 대한민국 경제 이상하지 않은가 했는데, 여기다가 이거 정치가 이렇게 정말 난장판을 폈으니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 우린 부동산 측면에서 보면 경제로 볼 때도 다 하방 압력이고요. 부동산 하방 요인이 가세한 겁니다. 이 건이 없었어도 제가 그런 얘기 드렸었잖아요. 뭔가 하여간 리스크 하나 터지면 확실하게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과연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죠, 여러분. 가계부채 문제하고 다 겹쳐서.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이 재판 이 6인 체제잖아요, 헌재가. 근데 올해 10월 17일 날 3인이 종료를 했고 이걸 메꿔 써야 되는데 계속 늘어졌어요. 늘어져가지고 몇 달 안 됐지만 여기 보면 이제 내년 4월이 이렇게 만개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세 헌재 재판관이 아홉 분인데 헌재소장 포함해서 지금은 이제 헌재소장이 없으니까 이제 대행을 하고 있잖아요. 문형배 이 양반이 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뽑습니다. 3명을 뽑고 3명은 대법원장이 그죠? 헌재소장이 추천한 사람 하고, 대법원장이 추천한 사람 3명을 하고, 임명은 또 대통령이 하고, 그리고 이제 국회에서 3명을 추천합니다. 그걸 또 임명을 대통령이 하고, 그리고 국회 여야가 합의하죠. 근데 이번에 계속 이게 안 된 거는 이것도 노린 것 같아요. 뭐 이 잔당들이 제가 볼 땐 6인 체제로 가면 이게 7인이 안 되거든요. 7인이 돼야 이제 탄핵 결정의 충족 요인인데 이 부분이 이것까지 잔머리를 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게 참 이거 정말 좌시하면 안 된다고 저는 보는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 헌법재판소 임기 예전부터 이게 나왔습니다. 이런 일이 만약에 지금 탄핵이 의결이 됐어도 보통 180일 안에 탄핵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인원이 충족이 안 되니까, 물론 변론에 대해서 뭐 이진수 방통위원장 그것 때문에 가처분으로 변론을 열었었지만은 6명이 기본적으로 찬성을 해야지 가결이 되는 건데 6명 중에 아까 보신 것처럼 지명한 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균형 견제의 관점에서 쉽지 않습니다. 9명이 돼야 누가 봐도 객관적인 좀 판단이라고 보지, 다 6명인데 1명이 반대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뒤에 대한 수습인데, 다행인 것은 오늘 여기 보시면 예전에 11월 21일이에요. 21일 날 여야가 22일까지 추천을 마무리하기로 뜻을 모았지만 불과 한 달 전이에요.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나요? 솔직히. 협상은 평행선으로 달리고 있다. 여당은 국민의힘이 한 명 뭐 이렇게 막 싸웠죠. 국민의힘이 반반하자 그러고 뭐 합의를 하자 그러는데 이제 민주당이 이제 의석이 많으니까 국회의 몫에서 두 석을 좀 하겠다. 그거를 갖다 이제 또 국민의힘이 안 받아들이고 뭐 기싸움하다가 시간이 자꾸 갔고 22일 날 원래 11월 22일 날 하기로 했던 건데 안 됐습니다. 안 돼가지고 부결됐어요. 부결돼가지고 22일까지로 하기로 했다가 깨졌습니다. 추천 합의 불발. 다음에 하기로 했는데 이 일이 터진 거예요. 참 기가 막힌 거죠. 그럼 이것도 알고 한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볼 때. 그죠? 제 생각입니다. 그냥. 현재 6인 체제 재판관의 성향은 중도 보수 4명, 진보 2명 이렇게 해서 만약에 마무리가 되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겁니다. 오늘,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밤에 그러니까 오늘 밤이라더나 헌법재판관 여야 후보자가 타결을 받습니다. 그나마 국힘이 이걸 타결해 준 거는 무슨 속내인지 모르겠는데 탄핵될 때까지는 시간이 되고 경제를 좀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거. 이 부분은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6명이잖아요. 그럼 이 3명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또 이 저 약간 똘끼 있는 지금 임명권이 대통령한테 있잖아요. 근데 하야 안 했잖아요. 탄핵도 안 됐고.
탄핵이 됐어야 국무총리가 임명을 할 텐데 대행으로 그것도 안 되고 이상한 판입니다. 그래서 임명권 대통령이 있어요. 그래서 임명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골 때리게 됩니다. 아, 골 때린다는 표현보다 정말 그러면 정말 이거 국가 경제 다 망가뜨리거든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짓까지 못하겠죠, 제가 볼 때. 자, 그래서 환율 추이는 제가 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매경하고 어디 그 머니쇼 같은 데 나갔을 때 담당 그 나오셨던 패널분이 환율 전문가시더라고요. 금융권에. 그래서 제가 좀 여쭤봤어요. 여쭤봤더니 1350원이 하단이고 1450원까지 본다 그랬어요. 계엄 이런 일이 있기 전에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더 내려갈 일은 없잖아요. 지금은 뭐 여러 가지 문 때문에 1400원에서 1500원으로 뭐 가볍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우리나라의 환위험센터라고 좀 기관이 있어요. 이렇게 체크하고 글로벌 개념에서 다 체크하는 데가 있는데 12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여기 나온 건데 어제 엊그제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KDB하고 우리나라 은행들은 올해 4분기는 1370원 왔는데 이미 넘어섰고 2025년 1분기를 이렇게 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2분기는 1400원 넘습니다. 이렇게. 근데 외신들 보시면 더 세요. 이렇게 더 세. 크레디트 뭐 CIB부터 여기들은 뭐라고 돼 있냐면 보시면 내년 1분기에 이미 다 1400원 넘었어요. 여기는 1455원까지죠, 여러분. 그죠? 여기는 1400. 이게 기본이니까 이 상황에서 제가 볼 때는 더 올라갈 일만 남았지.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물가 인상에 또 압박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금 시장이 정말 제가 볼 때 부동산 시장이 걱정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부동산 시장의 하락은 뭐 제가 볼 땐 거의 뭐 당연한 어떤 수순으로 가고 있고요. 정부가 펌프만 안 하면 가계부채도 줄고 거래량도 늘어나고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돼야 거래량이 늘어나고 또 공인중개사분들도 거래가 많이 돼야 또 이런 게 서로 선순환이 돼야 되는데 너무 가격이 높은 상태다 보니까 이게 다 동맥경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건설사도 마찬가지고 이게 조절될 수밖에 없고 그 사이에서 이런 일이 터져서 지금 보시면 그 날짜 이후로요 다 하락입니다. 살려고 했던 분도 안 살 수도 있겠죠. 이거 조금 잠잠해지면 또 이제 그 친부동산 성향, 투기 성향의 언론들이 또 펌핑할 겁니다. 건설사가 사주인들이. 속지 마시고 주위에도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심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잖아도 뭐 유지하고 반반 되고 이렇게 됐었는데 서울은 이제 확실히 이제 돌아섰고 12월 초에 조금 반짝였어요. 또 신고가 몇 개 때리면서. 근데 거래량은 완전히 줄었습니다, 여러분. 48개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다음 주까지 봐야 되지만 거래량 더 줄 겁니다, 아마. 자, 수도권이에요. 수도권은 보면은 완전히 하락입니다. 이제 뭐 상승은 건너갔습니다. 물 건너갔고 수도권 하락은 뭐 완벽하게 지금 진행 중이고요. 이 부분이 280개 거래가 안 됐어요, 거래량이. 그러면 이게 뭐냐면 제 원래 15,000개가 한 달에 어떤 평균 거래량이거든요. 경기도 수도권 일대가. 그리고 248인데 한 다음 다음 주까지 뭐가 타결될 기미가 없잖아요. 그럼 누가 지금 부동산 사고 싶겠어요? 일단 뭐 나라부터 안정돼야 되니까 모든 경제가 지금 다운 상태입니다. 제가 볼 때. 그러니까 한 인간이 나라를 망가뜨렸네요. 제가 볼 때. 자, 그래서 매수우위지수 보면 이게 12월 9일 날 나온 거지만 기준은 12월 2일까지예요. 계엄 사태 터지기 전에 지수예요. 아마 다음 주에 제가 말씀드릴 때는 이 지수가 서울도 30 이하로 떨어졌을 겁니다. 이거 어쩌면 떨어진다고 봐요. 그리고 다 떨어지고 있죠, 여러분. 서울도 계속 떨어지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실 게, 아, 이게 거품이 있는 게 확실히 증명된 건 사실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올라가려고 기 쓰는 것 같아서 못 갑니다. 계속 내려오는 쪽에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지금은 이게 제가 볼 때 이 라인까지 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 이 라인까지. 여기 오면 이제 제대로 연착륙 들어갑니다. 이때 되면 저도 우리 소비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아, 이제는 좀 주택을 뭐 사셔도 좀 검토해 볼 만하다라고는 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은 제가 자신 있게 사라고 말씀 못 드려요. 다만 소득이 되시고 뭐 급하신 분들은 사셔도 된다 그랬죠. 큰 무리는 없으니까 많이 떨어진 곳에 한해서 저 거품된 데 굳이 쫓아갈 필요 없습니다. 자, 광역시도 마찬가지요. 광역시도 보시면 조금 올라가는 거 힘쓰는 것 같다가 지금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탄핵 전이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탄핵 전이기 때문에 이 지금 올라가는 거 같다가 그냥 꺾이잖아요. 힘을 못 씁니다. 그런데 여기 빨간 거 대전이 요새 여기 올라왔는데 이 올라간 수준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여기잖아요. 30선. 30 이하죠. 자, 그래서 이 시장은 제가 볼 때 여러분 당분간 요번 이 사태로 인해 가지고요. 대한민국이 뭐 시끄럽고 정말 정신이 없지만 이게 끝나기 전까지는요. 제가 볼 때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크게 힘 못 쓸 것 같고 도리어 자산관리 지금 잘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우리가 지금 펀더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이러다가 어디 하나 기업체 뭐 자빠져 이러면 정말 멘붕 옵니다. 순간적으로. 지금 아마 금융당국이 지금 24시간 체제 돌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터지자마자 바로 모여가지고 경제대책 잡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꼬여 있지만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하지 않습니까? 위대하고 IMF도 우리가 기가 막히게 겪은 나라고, 진짜 위대한 국민의 힘으로 극복한 나라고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입니다. 하찮은 어떤 그 내란을 일으키는 정말 수준 낮은 인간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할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대통령 다와야 대통령으로 볼 텐데 전혀 뭐 이건 수준 이하니까 대한민국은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빨리 이제 다시 복원하고 가야겠죠. 뭐 또 국회의원들이 여야 할 거 없이 국민을 바라보고 움직이면은 다시 한번 또 이 속에서 거품 같은 거 제거되고 도리어 경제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이런 좀 아픔이 있더라도 그 전에 빨리 경제에 대한 정치적인 건 좀 안정을 시켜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구조개혁 들어가야겠죠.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 속에서 부동산은 충분히 조정이 저는 와야지 대한민국이 다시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다 같이 공멸이다. 나라가 망하든 경제가 망하든 부동산이 망하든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나라가 망할 일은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러면 답은 저는 있다고 나왔다고 보는 거예요. 아, 부동산이 조정이 되는 게 제일 국가를 위해서 좋다. 젊은이와 무주택자, 유주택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펌핑하고 일 안 하고 살 겁니까? 갭투기만 하고? 안 되죠. 대한민국 밝은 나라를 위해서 우리 후배들과 요즘 아이들을 보면 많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출산율이 낮다고 하다 보니까 다니면 애기들이 더 유심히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애국자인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위에 뭐랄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저하고 뭐 다른 생각을 가지신 구독자도 계실 텐데요. 그분의 입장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지만 객관적으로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릴 말씀은 지금 외국에서 보는 아까 말씀드렸던 보도를 보시면 그게 객관적인 눈 아닐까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한 발짝 물러서서 사태를 바라보고, 물론 그 의견은 존중하지만 객관성을 받아들일 줄 아는 그 시민이 진정한 시민입니다. 그래서 뭐 하여간 다 같이 대한민국의 또 밝은 미래를 위해서 힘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한 주가 격동스러울 것 같지만 제가 볼 때 약간 장기전 갈 것 같습니다. 장기전 가는데 그거 미리 마음의 준비하시고 멘탈 컨트롤 잘 하시고 뭐 시간 되시면 다 같이 국민의 뜻에 동참하시면서 밝은 미래를 위해서 같이 힘써보죠. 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격동의 한 주가 되겠지만 자산 관리 잘 하시고 부동산은 잠시 좀 제가 드리는 정보만 보셔도 특별히 급변할 일이 없습니다. 다만 급강해서 급락할 수 있는 소지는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뭐 나오는 대로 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매 뭐 공부하시는 분들 그 영상 말소 기준 권리에 대해서는 이번 시간에 요 영상 뒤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또 날이 추운데 마음은 따뜻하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살아있고 민주주의가 살아있고 여러분들이 살아있고 제가 살아있고 살아있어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뭐 제 영상을 봐주시고 그 자체가 행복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항상 이 가족과 우리 국민과 국가를 사랑하시면서 또 멋있는 어떤 멘탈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